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세 건강을 위한 슈퍼 식재료 깻잎에 대해 알아봅니다. 작은 한 장에 담긴 놀라운 효능 함께 살펴볼까요? 백세 건강의 비밀 깻잎 한 장. 깻잎에는 칼슘, 철분, 비타민 A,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. 칼슘은 뼈 건강을 지켜주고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과 항산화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. 칼슘 뼈 건강, 베타카로틴 눈 건강, 철분, 비타민 A 풍부. 깻잎은 소화를 돕고 특유의 향 성분으로 입맛을 돋워줍니다. 또한 면역력 강화와 항염 효과까지 있어 작은 식재료지만 건강에 큰 역할을 합니다. 소화 도움, 면역력 강화, 항염 효과. 생으로 쌈이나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반찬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. 볶음, 장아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생으로 먹기 샐러드 쌈, 볶음, 장아찌 맛과 건강 동시에. 하지만 깻잎은 신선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장기간 보관하면 향과 영양이 줄어들 수 있으니 구입 후 2, 3일 내 섭취를 권장합니다. 신선하게 섭취. 2, 3일 내 먹기. 오늘도 깻잎 한 장으로 백세 건강을 챙겨보세요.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. 행복한 백세 인생 함께 만들어가요. 깻잎 한 장으로 건강 챙기기. 작은 습관 큰 건강. 행복한 백세 인생. 더 많은 건강 정보는 구독.